고모, 응? 여행 가본 적 있어?
우리 고모는 뇌성마비 장애인이다. 고모는 휠체어를 타고 혼자서는 손발을 움직일 수 없다. 가족과의 여행이 처음인 고모와 함께 떠나기로 했다. 어디로 가냐고? 대천 해수욕장만 가려고 했는데 다른 데도 가보고 싶다 해서 그냥 다 가기로 했다. 오늘은 내가 짠 계획보다 고모가 하고 싶은 걸 하는 날이니까.
지금은 차 빌리러 가는 길입니다. 이렇게 아침에 카메라를 켜고 가니까 너무 어색하네요. <laughs> 몇 시에 나오셨죠? 6시 좀 넘었어. 운전을 해줄 시담스. 오늘 우리와 함께할 카니발 초록여행에서 무료로 빌렸답니다. 지금 올림픽대로로 들어가는, 어쩌다 보니 출근 시간이 되어버린 유구입니다. 맞아. 지금 고모네 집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짜잔. 오늘 이 차를 타고 여행을 갈 겁니다. 오늘 여행은 초록여행과 함께합니다. 이 초록여행은 장애인과 그 가족들의 여행 지원을 위해서 이 차량을 무료로 무상으로 빌려주고 있어요. 1년에 정해진 일수는 있으니 홈페이지 확인해보세요. 우리가 오늘 빌린 차량은 저희 고모는 휠체어에서 이제 혼자서 움직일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뒤에서 밀어줘야 되거든요. 옮겨 타는 게 힘드니까 이렇게 슬로프 차량으로 빌렸습니다. Hi! 오늘 활동 보조인, 1일 활동 보조인 은숙 씨.
먹어. 언니네들 있을 때 먹어요.
이거 땡기면은 오늘 고모 바다 어디 가봤어?
되는 건데? 저는 몇 번 갔대요.
대천 몇 번 갔어? 나랑 가는 건 처음이잖아. 갔다 오겠습니다.
고모님 어떠세요?
불안해요.
불안해요? <laughs> 조카가 오늘 잘할 수 있을까요?
몰라요.
아, 근데 너무 이거 먹는 것 같다.
아, 뭐, 네네.
불안해.
아, 문 닫습니다, 손님. 맞다. 수국정원 가? 고모 수국정원이 더 가고 싶어? 수국정원 그럼 한번 싹 돌고 대천 해수욕장으로 바로 갑니다.
무망어.
고모하고 가는 기분. 일단 내가 기억하는 고모는 맨날 집에만 있었잖아. 그래서 고모랑 같이 어디 나가고 싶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오늘 해보는 거지. 어?
저기가 수국이야. 헉, 와, 완전 활딱 폈다. 멋있다. 사진 한번 찍고 갈까? 아, 요거는 찍어야겠다. 고모랑 찍으려고 가져왔어요.
뭐?
카메라. 해봐. 귀엽지? <laughs> 고모 왜 딴 데 봐? <laughs> 고모 사진 찍는 거 좋아해?
얘니?
안 좋아해?
내 다리를 미워해. 이렇게 내놔.
이렇게 돼서 미워한다고? 나랑 사진 안 찍을 거야?
아니, 네가 아니.
찍어. 냄새 안 나는데?
아니, 향나.
나.
그렇게 하고 있어봐.
오! 아무튼 수국을 잘 즐기세요, 고모. 오, 풍경이랑 아주. 헉! 오! 시작. 둘, 셋.
좀 저쪽으로 가야 고모랑 사진을 찍지.
야!
힘써요.
야. 저기 봐야 돼, 고모. 고모 여기 마늘 냄새 나나 맡아봐.
응.
마늘 냄새.
응.
진짜 마늘 냄새가 나요. 고모 수국 다 봤지? 질리지?
아니.
안 질려? 오, 바다 보러 갈래? <laughs> 여기서 셀카 한 번만 찍고 싹 갑시다. 하나, 둘, 셋. <laughs>
큰 거 하나 먹어, 너가. 네가 큰 걸 먹어야지. 요새 애들은 입을 쫙 안 벌린다.
나 딱 걸린 거야.
너,
턱관절 때문에 그래. 딱 걸린 거야.
네.
매니저님 얼마나 벌리나 보자.
<laughs> 줘봐.
그렇지! 이거야!
누가 누구니?
이 일? 고모 생각나서 사실 나 여기 지원했던 거야. 나도 가족 중에 이제 장애인이 있는데 이거 하면은 여행을 좀 잘 가볼 수 있을까 해서 그래서 한 거야.
눈물 난다.
<laughs> 진짜 울어. 근데 나도 눈물 나잖아! 오늘 그래서 했던 거야. 응. 고모가 뭘 좋아할까, 고모가 뭘 해보고 싶을까 생각하면서 여행 코스를 짰단 말이야. 오늘 고모는 재밌게 잘 즐겨주시기만 하면 되고요. 제가 좀 부족해도 너그러이 용서해 주시고요. 해수욕장 가서는 바다 보고 카페 가서 놀다가 저녁 맛있는 거 먹고 돌아옵시다.
네.
헉, 바다. 고모 저쪽 봐. 바다야.
바다다.
와, 고모 와 해야 돼. 헉, 바다 소리 좋네. 한번 내려가 볼까, 고모? 어이구, 어이구. 괜찮아요? 이러면 안 돼요. 이렇게 하면은 그 앞으로 튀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 바다 가까이 내려가고 있거든요. 잠시만. 내려갈 수 있는 곳이 없냐, 왜? 아니, 인터뷰를 하는 것 같은데.
고모 몇 년 만에 오세요?
1년.
그때는 어떻게 오셨어요?
목니가 내나 왔나.
그때도 여기로 오신 거예요? 다시 오니까 어떠세요?
좋아요. 내 눈가락 오니까 너 좋아. 내 눈냉이나 오니까 너 좋고.
경사로 여기 있네. 이걸 놔두고 지금 여기 장애인용 경사로가 있습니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전망대 쪽에 경사로.
모래 너무 고운데?
여기 그늘에서 구경할까? 어때?
추워.
추워? 이거 아프면 안 되는데.
열나는 것 같아요. 어때요? 컨디션은 어때요?
괜찮아.
똑같아요.
그러면 카페에 들어갑니다.
여기 누굽니다.
비둘기들이 아니 나 뭐야 발매가 저공비행.
근데 노을 예쁠 것 같아요. 고모 노을 본 적이 없다 했지? 이렇게 바닷가에서 해가 빨갛게 지는 거 못 봤지? 오늘 그거 보면은 성공이다. 지금까지 어땠나요? 지금 여행의 한 반 이상 왔거든요.
괜찮아.
힘들었던 건 없어요?
안 힘들어.
그럼 뭐가 제일 좋았어?
노래하고 놀아다니니까 제일 좋아.
추운 거는 좀 어떤데?
괜찮아.
괜찮아? 추운데 막 참지 않아도 돼. 고모 아프면은 그게 더 큰일이야. 아, 파도 소리 좋다. 저쪽으로는 경사로가 <laughs> 없을 것 같아서 왔던 길로 안전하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밥 뭐 먹으러 가요?
아, 맞다. <laughs> 우리 오늘 뭐 먹게, 고모?
몰라.
몰라? 우리 오늘 그 조개 삼합이라는 거를 먹을 거야. 조개 삼합이 뭐냐면 샤브샤브 같은 그런 고기, 얇은 고기랑 조개 관자랑 가리비 이런 거를 같이 먹는 건데.
야, 민경이 힘세다.
이쪽으로.
화장실 많이 마려우면 여기 장애인 화장실 있는데 갈까요?
응.
가요?
화장실 가요? 오케이. 근데 여기 화장실로 가는 길이 딱히 그렇게 좋지 않은 것 같아.
구조가 좀 특이하네요.
일단 장애인 화장실 자체가 너무 좁고 공간을 잘 못 써놨어. 그래서 변기에 고모는 두 명이 이렇게 앉혀줘야 되는데 사람이 들어갈 <laughs> 공간도 없고 고모 혼자서 해야 되는데 쉽지 않지. 수동 휠체어 완전 타이트하게 손 완전 잘 쓰는 사람들. 아, 매장 옆에요? 요렇게 생긴 걸 먹을 거예요. 네. 헉, 너무 예뻐, 너무 예뻐.